제천 하소동 청구아파트 오십 평형대 리모델링 중입니다. 오늘 샤시가 들어왔어요. 그 바닥 타일은, 아, 화장실 벽 타일이 포세린 타일이라서 좀 시공이 까다롭습니다. 요 주방과 벽 사이에 브론즈율이 참 이쁩니다. 오늘 지금 샤시를 끼고 있고요. 문짝을 지금 만들어 놓고요. 샤시를 타일 공사를 하고 있고요. 문짝은 다 꼽아놨습니다. 다 꼽아놨고, 화장실 화장실 떠바리 공사를 계속하고 있고, 저기, 아, 계속 통화 중이시네. 얘기.